오늘 드디어 성수동에 왔습니다.
우리 어디 가는 거지?
이 아이아이알이라는 카페를 저도 오늘 처음 봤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약간 큰일 났어.
왜?
16분 거리.
어씨.
뚝섬역에서 내렸어야 되네요. 하하.
어씨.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뭔가 비오고 난 뒤에 이 성수동 이 고가 아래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제 아이아이알이라는 카페를 가는 길에 데오스 카페가 있네요. 오토바이가 엄청 귀엽네요. 여기는 이제 소금빵, 그 빵으로 유명한데 이 빵을 테이크아웃해서 가져갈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이 빵을 테이크아웃해서 이 외벽에서 사진을 많이 찍어가지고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긴 타임플릭 성수라는 곳입니다. 들어가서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뭔가 애플워치 스트랩이 되게 많은데 약간 이런 특이한 데님 소재도 있고 전 이게 좀 이쁜 것 같습니다. 가죽에 스티치 들어간 느낌이 굉장히 이쁘네요. 가죽은 비건 레더를 사용했네요.
어? 사진 나왔어.
와. 오, 감성 있는데?
여기 와서 한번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귀엽다. 들고 같이 있어.
희연 씨도 찍겠다고 합니다. 여기 에어팟 케이스도 있어요.
귀엽다. 예쁘다, 이거. 지워.
이 세터라는 브랜드랑 콜라보 한 건데, 제가 초록색을 진짜 안 좋아하는데 이 초록색 제품이 진짜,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너무 귀엽네요. 이게 훨씬 느낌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처럼. 이 초콜릿 케이크를 엄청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엄청 꾸덕하잖아, 그치?
제가 운영하는 주얼리 브랜드 포그에서 새로 나온 제품들입니다. 고양이가 피하지 않네요. <clears throat> 제가 ETC 브랜드 모자를 좋아해가지고 가보도록 할 거예요.
이거 되게 예쁘다.
이어커프 이번에 포그 제품 나오는 겁니다. 아까 소개해드렸죠?
언제 했어?
현이 똥 싸러 갔을 때.
저기요.
네?
없는 말 지어내지 마세요.
비 다 맞고 있어 지금.
옷이 확실히 방수네. 역시 고프코어.
역시 비 오는 날엔 바람막이죠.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그거 같아. 피식대학에서 이렇게 가까이 찍는 거.
아, 비 오는 날엔 방수지. 가자.
이거 좀 치워봐.
이 신발을 처음 보는데 엄청 귀엽다. 오, 매우 귀여운데 가격이 굉장히 사악한 친구네. 하하하하. 3층에는 고프코어 브랜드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고프코어 룩에서 좀 유명한 해칭룸이라는 브랜드고요. 약간 이런 핀턱이랑 다트, 이 베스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배색의 소재가 좀 다른 그런 디테일들이 있는데 좀 패턴이나 좀 독특한 디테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브랜드입니다. 이건 Unaffected라는 브랜드인데 약간 빈티지한 반바지가 이런 데끼 디테일? 좀 디테일이 이쁜 바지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바지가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보자. 이 가릭스? 이 바지가 색깔이랑 이런 포켓 디테일이 이쁜 것 같아요. 이것도 86D 건가 봐. 약간 이런 디테일들이 되게 이쁜 것 같아. 이게 그 브랜드인가? ETC라는 브랜드.
워싱.
굉장히 트렌디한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핏이나 워싱이나 이런 부분에서 무릎 다트랑 이런 캣 워싱, 약간 미디가 굉장히 길어서 좀 상의를 길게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 이 벽을 보니까 실버 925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가격대가 그런데 베르크슈타트 뮌헨이나 인데밀 미스터는 이 정도면 한 100만원? 근데 여기는 가격대가 29만 6천원이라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제 맨투맨을 별로 안 입는데 이 디젤 맨투맨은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이건 ETC 브랜드 반지예요. 약간 이렇게 비치는 이 부분이 좀 포인트인 것 같고, 마감은 엄청 러프하게 했네. 여기까지 오늘 제가 성수동 카페랑 약간 편집샵들을 가봤는데 너무 많아서 오늘 하루에 다 못 담아가지고 다음에 한 번 더 와서 다른 편집샵이나 카페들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